비가 너무 좋네요 야, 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 가자 나가자 나가자 빨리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어 일부러 넘어져야 돼쉭쉭식당에도착했습니다 여기 완전 인기 많은 맛집인가봐요 치시 라자냐 어 완전 맛있게 생겼다 정말 제가 생각했던 비건 식당이랑은 정말 다르네요. 여기라면 매일 올수 있을 것 같다. 대망의 마지막 촬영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도전하는 비전 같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마지막까지 화이팅! 멈출 수 없는 날이야 약간 그러니까 고소해. 어울리네. 연습 좀 해야겠어. <laughs>